크루원이네요. 이제 이 미션 하는 거 같은 거는 다 외워버렸어. 어디에 무슨 위치에 무슨 미션이 있고 이런 것들을 그냥 싸그리 싹싹 다 외워버렸어. 나도 이제 고인물? 야, 이거 좀 봐줘. 봤지? 연두야! 혹시 못 봤니? 아니 이런 개같은 놈. 봤지? 봤어 안 봤어? 동규야 너 봤지? 봤을 거라 믿는다. 진짜로 나 확실했어. 동규 나갔는데요? 에이 설마 죽어서 나갔겠어. 그냥 나갔겠지. 동규 뒤져서 나갔네. 크루원. 일단 파일 업로드를 합시다. 이거 미션 하다가 특히나 좀 많이 죽는 거 알아요 님들? 왜냐? 아무 화면도 안 보이는데 이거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 일단 전기실 좀 확인해 봅시다. 전기실에 또 사람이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 여기 누가 가둬놨는데? 우리? 어? 아 이건 빨강이다. 이건 너무 티가 난다. 전기실에서 오른쪽으로 나왔을 때 내가 봤을 때 전기실 근처에 빨강이 있었거든? 근데 우리가 전기실에 가둬지고 나서 내가 제일 먼저 나오니까 빨강은 사라지고 흰색이 죽어 있었어. 아 분명히 빨강 냄새 팍 나는데 이거 고추장 냄새가 팍 나는데. 그리고 약간 의심되는 건 파랑이 전기실 입구 쪽에 몸 비비고 있던 것도 있음. 그리고 핑크가 좀 킵을 좀 강요했다? 오케이. 일단 나 미션 다함. 파랑 멈춰있다가 여기 통신 여기 가둔 거 확인했고 전판이랑 똑같이 흘러가는데? 파랑이랑 빨강이 오른쪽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기에 만약에 빨강이나 파랑이 죽어있다? 빨강. 네, 모든 걸 걸고 빨강. 구라 안 치고 파랑이랑 빨강이랑 통신실 앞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 봤거든? 근데 저 빨강이 멍청하게 바로 파랑을 죽임. 내가 만약 빨강이 아니다. 그럼 나는 똥이야. 진짜로 빨강이야. 일단 시민을 죽이면 안 되잖아. 좀 게임 좀 그렇게 하지마. 개소리 하지마. 네가 시민이 아닌데 또 시민 타령이야. 뭔 몰아가야. 자기가 자기가 그냥 사람을 죽여놓고 아! 살인마 새끼야! 이놈의 새끼가 어? 사람을 죽여놓고 말이야! 딱! 근데 이러면은 솔직히 핑크일 가능성이 높아요. 핑크가 빨강을 그냥 그렇게 그렇게 옹호를 했어. 응? 우리 스킵할까? 응? 우리 스킵할까? 응? 우리 스킵할까? 이거 무조건 핑크인데. 핑크가 무슨 일이야? 핑크 니값 하네? 핑크가 벤트 탔나 보네.
Hey!
어이없는 새끼. 재미없어. 벤트 벤트쇼 재미없어.
빨강부터가 일단 너무 수상했고, 요거는 impostor가 좀 잘못했다. 이게 바로 실력이지. 아, 또 크루원이야. 아, 나 impostor 하고 싶어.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시야가 왜 이래? 어? 지금 제가 여기 이상을 못 지나가요. 야, 버그 걸렸는데? 야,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옷 바꿀 수 있... 어? 뭐야, 이거? 핵이네. 맵 자체를 바꿔버리는데? 야, 이거 재밌는 생각났다. 이거 얘들아, 인포를 찾지 말고 핵을 찾자. <laughs> 야, 핵을 찾자. 누구야? 어떤 새끼야? 얘들아, 킵해봐. 야, 어떻게 되는지, 어, 리얼. 얘 어떻게 되는지 보자. 이거 초반 버그예요, 그냥? 이거 단, 단순 버그야, 그냥? 아닌데? 계속 이러는데? 이거 옷 바꿀 수도 있어, 심지어. 봐봐, 이거 옷 바뀌어! 아! 뭐야, 새끼. <laughs> 버그예요? 단순 버그? 와, 야, 이거 게임 내에서 그냥 옷을 바꿀 수 있는 버그가 있네, 그냥. 이게 걸리면은 바로 끝나버리긴 하는데, 와, 이거 버그 신기하네. 와, 이런 신기한 버그 걸리니까 이거 졸라 신기한데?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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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씨발, 정의 구현하러 간다. 이거 근데 닉네임에 일 달려있는 애가 있고 이 달려있는 애가 있는데, 이 달려있는 애를 죽여야 돼. 그렇지. 그러면 친구 플레이가 없어지죠? 장훈의 현명한 판단. 여기서 연두 나가면 그때 올라가면 됩니다. 연두 없죠? 그 다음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보타지 원자로 쪽에 걸어주고, 이거 바로 가. 그렇지. 사실 내가 impostor가 진짜 안 걸리는 이유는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런 게 아닐까? 나이스. 야, 내가 신고한 애를 죽여버렸는데? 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저거 민트 죽은 거 아니야? 민트 회색으로 바뀌었어. 나갔다고? 아니, 이거 내가 민트 죽였거든? 아니야, 이거 민트 제가 죽였어요. 얘가 신고를 할 때 바로 내가 죽였어. 야, 이거 어떡하냐? 저는 impostor가 아니야예요. 아니, 이 와중에 컨셉질을 해버리네.
하양 빨강 같은데.
아니, 뭔 하양 빨강이야. 아니, 진짜 진짜 감정 추리하네. 이거 킵하면 안 돼. 킵하면 그냥 끝나. 연두랑 민트가 같이 다니고 초록이랑 나랑 같이 다녔잖아. 그게 그게 뭔 개소리야. 나도 그렇게 치면은 왔다 갔다 하는 애들 많이 봤어. 노랑이 말도 안 하고, 이거 노랑 찍었나 본데 빨강이. 그러면 이게 흐름을 알아야 돼요. 빨강이 노랑을 찍었다. 그럼 난 노랑을 찍어야 돼. 그러면 와, 씨발! 좆됐다.
이러면은 십일 초 뒤에 할 수 있죠? 십일 초 뒤에 할 수 있으면 사, 삼, 이, 아, 오, 오 초 뒤에 해야 돼 이놈아. 이거 눌러야 되는데. 실 누르고 있어. 실 누르고 있어. 대가리? 그렇지! 야, 이것도 조버그로 이겼네. 민트, 민트가 신고를 하고 신고한 사람을 내가 모가지 따버려서 그냥 게임 꽁승해버렸는데? 야, 이거 뭐야? 오늘 버그 특집이야? 진짜 니까 모지겠네? 또 막 버그 걸리고 그러진 않겠지? 닉네임 이렇다고 막 버그가 걸릴 건 아니잖아. 아! 이것도 버그냐 얘들아? 연두잖아, 연두. 연두인 것만 밝혀줘. 연두인 것만 보고 나갈게. 제발 제발. 아까 연두랑 검정이랑 같이 가는 거 봄? 그렇지. 그래, 검정이랑 연두랑 <laughs> 그럴 리가요. <laughs> 그럴 리가요라니. 어? 이놈 새끼가 말이야. 얘 머리에 버그 걸렸다. 솔직히 맵 몰라서 어디 있는지도 몰라? 어허. 오케이, 연두 죽는 것까지만 봅시다. 나쁜 새끼. 나쁜 새끼. 시청자분들이 말씀해주시는 루머 중에 하나가 핑크랑 민트가 그렇게 임포스터가 잘 걸린대. 아이씨! 이것도 버그냐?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버그라니까? 이렇게 하면 되던데?